저희는 전기 화재를 예방해주는 아크 차단기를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을 해서 보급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예, 저희 제품은 이 아크 차단기라고 하는 것인데요. 기존의 누전 차단기가 감지하지 못하는 전기 스파크까지도 감지를 함으로써 전기 화재를 획기적으로 예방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체 전기 화재의 원인이 누전이라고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전체 전기 화재의 80% 이상이 누전이 아니라 전기 스파크, 즉 아크 사고입니다. 그런데 현재 국내 전기 안전장치로 사용하고 있는 이 일반 누전 차단기 같은 경우는 그러한 아크 감지 기능이 없습니다. 저희 아크 차단기 같은 경우는 기존의 누전 차단기 기능에 더해서 전기 스파크까지도 예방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장치를 누전 차단기를 아크 차단기로 간단하게 교체함으로써 전기 화재를 획기적으로 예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전기 화재는 이제 전기 스파크로 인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전기 스파크는 전선이라든지 콘센트, 멀티탭, 가전제품 등 다양한 곳에서 언제 어떻게 발생할 수 있을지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일하게 전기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전기 스파크가 발생하자마자 즉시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누전 차단기를 아크 차단기로 교체하시게 되면은 콘센트라든지 가전제품이라든지 전선 같은 곳에서 스파크가 튀면은 이 차단기에 연결되어 있으면은 이 차단기가 그것까지도 감지해서 전원을 차단하게 됨으로써 광범위한 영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전기 화재를 예방할 수 있게 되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기존의 누전 차단기 기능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제품 위에 이제 램프가 있습니다. 이 램프의 색깔로 전기 이상 원인까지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 있으면은 정상 상태, 파란색 불이 들어오고 있으면은 아크 발생, 그리고 빨간색 불은 누전, 그리고 색깔이 이렇게 바뀌고 있으면은 과부하입니다. 1차적으로 전기 화재를 예방할 수 있는 아주 큰 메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현장의 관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단순히 색깔만 딱 보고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문제를 직관적으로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더 나아가서 저희 제품은 이제 원격 관제 기능까지도 접목이 가능합니다. 차단기의 상태를 원격에서 하나하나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차단이 일어났을 때 긴급하게 인지를 해야 되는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차단의 원인을 즉시 알아야 되는 경우에는 이 차단기에 원격 관제 시스템을 접목하시면은 원격에서 관리자가 현장에 가지 않고도 차단기 하나하나의 상태를 관제할 수 있는 기능이 가능합니다. 아크 차단기는 누전 차단기에 비해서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누전 차단기는 간단하게 누설 전류를 가지고 차단하도록 되어 있지만, 아크 차단기는 아크가 발생했을 때의 전류 변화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을 가지고 이러한 원리를 알고리즘화 시켜서 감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존의 누전 차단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신뢰성을 도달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과 이제 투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시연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일반 누전 차단기 같은 경우는 전원이 켜져 있고 차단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전기 스파크가 발생을 해도 전원 차단을 하지를 않습니다. 이러한 것이 전체 전기 화재의 대부분의 원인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파크를 감지하자마자 전원을 차단해 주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아크 차단기로 연결해서 똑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크 차단기에다가 연결을 했고요. 아크 차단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똑같이 아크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아크 자체를 감지해서 즉시 전원을 차단을 합니다. 이러한 전기 불꽃이 어디에 옮겨 붙기 전에 원천적으로 전기 화재를 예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서 소방청 성능위주 설계 평가 운영 표준 가이드라인이라든지 KS 설치 표준에서 아크 차단기 설치를 권고를 하고 있고요. 이제 최근 2월 달에는 국내 아크 차단기 의무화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국가기관이라든지 지자체, 관공서 그리고 대기업들을 위주로 해서 먼저 아크 차단기를 본격적으로 도입을 해 나가고 있고요. 장소 같은 경우는 공장이라든지 물류창고라든지 최근에 이제 취약계층 시설이라든지 노약자 시설, 장애인 시설, 국가항만 철도 이런 다양한 곳에 원자력 발전소까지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기가 쓰이는 모든 공간을 대상으로 해서 아크 차단기를 보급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설치하고 나서 화재가 예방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평소에는 찾지 못하는 그런 전선이라든지 콘센트, 가전제품 같은 곳에서 스파크가 튀고 있었는데 기존 누전 차단기로는 차단이 안 되고 있다가 저희 제품으로 교체를 함으로써 차단돼서 그런 것들이 발견된 사례들이 많고요. 관리자들 분께서 전기 이상 원인을 바로 직관적으로 인식하기가 좋기 때문에 현장 대응력이 굉장히 좋아서 소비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저희가 납품한 모 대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상태가 발견이 됐었는데 저희가 바로 직관적으로 이거는 과부하기 때문에 바로 현장을 대응을 해보셔라 했더니 원래는 쓰면 안 되는 이런 장치들이 연결돼서 쓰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제거함으로써 위험을 사전에 제거한 사례들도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 같은 경우는 소방안전 박람회다 보니까 화재 예방 장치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분들이 많이 참석을 하시고 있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된 전기 화재 예방용 아크 차단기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더 관심을 보이시고 계십니다. 1차적으로는 이제 화재 취약 장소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대기업이라든지 공장, 화재가 일어났을 때 확산이 될 수 있는 공간, 이런 곳을 위주로 해서 저희가 보급을 다 해 나아가고 있고요. 또 최근 들어서 아파트도 일부 적용을 해 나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삶의 공간이기도 하고 취침 중에 화재를 당했을 때 이제 사망사고와 직결될 수 있는 이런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범국가적인 이제 아파트까지도 아크 차단기 보급을 함으로써 국가 전기 화재를 최소화시키는데 일조를 하고 싶습니다. 국내에서 이제 없었던 이런 신사업 분야를 처음으로 개척을 하면서 제품의 표준, 그리고 설치 표준, 그리고 보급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제도를 보완을 다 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장관상을 10개를 수상을 했고 국무총리상까지 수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아크 차단기 선도 기업으로서 계속해서 안전을 위해서 기술 혁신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